말씀 요한계시록 오 장 팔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함께 고백드리겠습니다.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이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들이라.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고 그 인봉을 떼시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의 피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서와 땅 위에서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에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아멘. 우리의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더라. 요한 일서 사 장, 아, 오 장 사 절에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라고 말씀하시지요. 죽임당한 어린 양이 죽은 것 같으나 다윗의 뿌리인 그는 이기셨고 승리하셨는데 그 승리하시는 것은 로마 황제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 같아서 패배한 것 같고 실패한 것 같았지만 그 죽음이야말로 부활의 영광을 통해 승리하셨고 일 세기 후반 로마 황제로부터 박해를 받아 가난과 박해와 굶주림과 온갖 고통 가운데 있는 그들은 결국 그것이 승리하는 것임을 지난 시간에 말씀하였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그 하나님 보좌에 계신 이의 두루마리를 일곱 인을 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 어린 양이었고 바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 보좌에 계신 오른손에 있는 두루마리를 취하시는 것으로, 받으시는 것으로 지난 시간까지 말씀을 살폈습니다. 이제 그 두루마리를 취하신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어떻게 고백하는지 팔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팔 절입니다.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들이라. 아멘. 음, 출애굽기에 보면 출애굽기에 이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지성소와 성소, 그리고 그곳에서 번제단과 물두멍, 그리고 그 지성소와 성소 사이에 분향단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분향단에 대해서 출애굽기 삼십 장에 보면 조각목으로 분향단을 만들라고 하고 삼십 장 칠 절에 그 속죄소 앞 휘장 앞에 있는 것 분향단을 이렇게 말합니다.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팔 절에 또 저녁 때 등불을 켤 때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이지 끊지 못할지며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그 성소에서 그 성막 앞에 있는 분향단을 하나님께서는 아론이 아침과 저녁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라 라고 말씀하셨지요. 자, 이 향기로운 향에 대해서 이후에 다윗이 시편 백사십일 편 이 절에 다윗의 기도가 이렇게 나옵니다. 시편 백사십일 편인데요. 나의 기도가 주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다윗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뭐와 같이 된다고요? 분향함. 아론이 분향단에서 아침과 저녁에 향기로운 향을 살랐듯이 다윗의 기도가 하나님, 제가 드리는 이 기도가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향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구약 성경을 통해서 구약의 유대인들이 이해하는 향은 뭐라고요? 기도라는 거죠. 자, 그리고 다시 오늘 본문을 볼게요. 자, 오늘 팔 절에 다시 보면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뭐라고요? 성도들의 기도들이라.
구원받은 백성들, 이십사 장로는 구약의 열두 지파와 신약의 열두 사도를 말하는데, 이들은 믿음을 지키다가 끝끝내 순교한 믿음을 지킨 거룩한 성도들이죠. 그들이 하나님 앞에 금대접을 가졌는데요. 금대접 위에 뭐가 있냐면 향이 가득한 성도들의 기도들이 있다는 거예요. 자, 이제 기도를 생각해 볼게요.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 왜 응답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왜 내 기도에는 외면하십니까? 하나님 내 왜, 내가 기도드리는 기도에 하나님 왜 이처럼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까? 생각되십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기도는 이미 하나님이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어떤 기도도, 그 어떤 신음에도, 그 어떤 작은 우리의 마음의 소원도 이미 성도들의 기도들은 이미 하나님 앞에 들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넘겨보시면 팔 장 삼 절 사 절에 일곱 인을 뗀 후에 모습을 팔 장, 요한계시록 팔 장 삼, 사 절에 이런 모습이 나와요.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사 절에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아멘. 성도들의 기도와 함께 천사들이 그 금향로에 담긴 많은 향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지금 하나님의 전상의 모습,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그 천국에서 요한은 통해서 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어린 양 앞에 올라갔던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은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향을 성도들의 기도를 드렸다라고 말씀하시죠. 오늘 함께 예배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우리의 모든 기도는 이미 하나님이 듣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들이라는 거예요. 기도하고 있는 모든 것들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한마디 한마디의 모든 기도가 하나님께서 지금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소망이 있고, 그래서 오늘, 오늘, 오늘 우리는 이 새벽 주님 전에 나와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어떤 기도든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신음과 간구와 소원을 듣고 계심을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그 하나님 나라, 그 천국에서 있을 그 모습 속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얘들아, 너희들의 삶에 박해와 시련과 어려움과 고난으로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 같고 응답되지 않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더 이상 이 세상을 주관하지 않은 것 같지만 그것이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릴 뿐만 아니라 그 모든 기도를 듣고 계시며 함께하고 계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윗이 하나님, 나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분향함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성소에서 드려졌던 그 예배에 드려졌던 제사에 드려졌던 향기처럼 우리가 오늘도 이 주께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향기로운 향이 되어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아름다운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포기하지 마시고 낙담하지 마시고 선을 행함의 때가 이르매 거둘 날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 나라에서 드려지는 향기로운 향, 기도가 들려지고 있음을 보았고, 또 그날에 하나님 앞에 천국에서 우리의 모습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까요? 그날에는 우리 온 믿는 백성들뿐만 아니라 모든 천사들과 모든 이들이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송축하게 될 것을 이 요한계시록 오 장 후반부에 보면 계속해서 나오는데요. 먼저 전체적인 말씀을 한번 보면 구 절에 그들이 나오죠. 그들이라고 하는 것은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입니다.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하나님 찬양하는 모습이죠. 저 십이 절에 볼까요? 십이 절에, 십일 절 후반절부터 십이 절에 보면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요. 그리고 십삼 절에도 보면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모든 피조물이 또 하나님을 과 그 어린 양을 찬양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모든 천군 천사들, 구원받은 모든 백성들은 뭐 한다고요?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찬양하고 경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우리가 예배 시간에 찬송하는 것, 아, 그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구나라는 걸 알게 됩니다. 예배 시간에 우리가 찬양하고 경배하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높여드리는 것은 결국 궁극적으로 어떻게 해요? 우리가 그 나라에서, 그 천국에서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기뻐할 것을 이 나라에서 간접 경험하고 이 나라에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함으로 아, 그 나라에 주실 영광이 얼마나 클지, 그 하나님 나라에서 누릴 그 영광이 얼마나 놀라울지를 이 세상에서 맛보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다시 구 절에 보면 구 절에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고 그 인봉을 떼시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뭐로 사셨어요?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함 얻은 자들이요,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과 저주와 죽음은 예수 십자가의 피로 우리가 구속함을 받은 은혜로 오늘 우리가 이 시간 예배 드리는 겁니다. 예배의 모든 이유, 기도, 우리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것, 예배할 수 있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함을 얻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올 수 있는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그 공로를 의지하여 기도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한, 아, 사도행전 이십 장에도 보면 교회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교회는 무엇인가 라고 얘기할 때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는 표현을 얘기합니다. 교회는 얼마나 거룩하고 존귀한 공동체인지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공동체라는 거예요. 이토록 교회는, 교회는 곧 여기 계신 여러분이 교회인 거지요. 여기 함께 예배드리신 성도님이 교회인 거지요. 여러분이 얼마나 귀하고 값진 것인 것을 이야기하면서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값진 예수 십자가 피로 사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여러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지금 받았는가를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로 사신 우리의 삶이 얼마나 거룩하며 하나님 얼마나 존귀하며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땅을 살아갈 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천대와 박시, 박해와 멸시를 받았던 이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십 절에 말씀합니다. 그들로 십 절에 우리 하나님 앞에서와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왕노릇 하리로다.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세상을 통치하며 다스리는 것을 보면서 모든 사람들은 그 황제의 길로 걸어가고 모든 사람들은 황제가 되고 싶어하고 모든 사람들은 이 땅을 그 팍스로마나라고 하는 무력의 힘으로 나라를 다스리는 것을 통해서 황제를 부러워하지만 지금 모든 성도들이 박해와 고난과 가난을 통해서 멸시받고 박해받는 그들이 사람들에게 조롱을 받지만 그날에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천국에서 구원받은 백성들, 이 땅에서 멸시받고 조롱받던 그들은 황제처럼 하나님 나라에서 왕노릇하게 되는 하나님 놀라운 영광을 누리게 되는 그 나라의, 나라의 모습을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들로 삼으셨고 하나님 나라에서 왕노릇하는 놀라운 은혜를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그날에 모든 백성들과 모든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게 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우리의 궁극적 마지막 그 나라, 그 천국에서는, 하나님 나라에서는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즐거워하며 왕노릇하며 그 권세와 능력 가운데 거하게 되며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하게 되며 우리의 모든 기도가 하나님 앞에 응답됨을 그날에서의 비로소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예배드리신 저와 여러분, 우리의 모든 기도가 하나님께 응답되어짐을 믿고 또 우리는 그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주님과 즐거워할 그 나라를 믿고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인 것을 기억하며 세상 사람들의 기준과 세상 사람들의 가치관과 세상 사람들의 길과 세상 사람들의 방식과 다른 십자가의 길, 이 길이 진리의 길이요 생명의 길이요 이것이 바로 믿음의 길이요 이것이 승리의 길임을 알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